다시 켜보자 radio. 네 시그널을 잡을 수 있게.
그리고 나서 allmine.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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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진짜 SM 스테이션이 고마워.
맞아요. 진짜. 근데 또 한편으로 이거를 그냥 맞아요.
미니 앨범으로 냈으면 그 All Mine이 나왔고 완전히 이때도 선구자적인 느낌.
맞아요. 그 셀프캠으로 이렇게 찍으면서 엠버님 아이디어였다고.
그치. 네, 뮤직비디오를 엠버님이 아예 감독을 찍었고 수정이가 이러죠.
네.
아니, krystal님이 이거 뭐야? 뮤비. 이게 뮤비야?
<laughs>
<laughs> 이러는 장면이 있어요. 같이 보시죠. 너무 귀여워.
Oh gosh. 나 뮤비 찍어. 이게 뮤비야?
이제 일본 콘서트 때 이거를 찍은 뮤직비디오를 찍었다고 하고, 이때 모습이 사실상 뮤직비디오의 마지막 어떤 모습이었죠.
그렇습니다. 네. 아, 너무 추억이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나서 또 스테이션이 한 번 더 나오죠.
네, 웨이브.
웨이브, 엠버님이랑 luna.
Come on baby, 모두 함께 ride away.
luna. 야, 그니까요.
엄청 신나.
야, 근데 이럴 거면 노래 그냥 앨범을 내야지. 얘 스테이션만 주구장창 돌리고 있어.
내주지.
무슨 일이야, 이게.
아이고,
예.
아이고, 다행히도 이제 우리의 좀 어떤 안심을 시켜주려는지 luna 솔로곡이 나옵니다.
맞아요. 맞아.
<laughs>
luna 솔로 1집 Free Somebody가 나옵니다.
와, 이 걸그룹 3대 컴눈명이라는 컨텐츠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컴눈명 뭐죠?
유비님의 숙녀.
<laughs>
<laughs> 서둘러줘요. 난 바쁜 숙녀라고요. 숙녀라고요.
그치. 그리고 서현님의 Don't Say.
그리고 나서 야, 한번 봐야 돼 이것도. Don't Say No 진짜 이뻐요.
Don't Say No. Don't Say No.
그것도 Don't say no! <laughs> 그렇게 힘차게 해야 돼, 노는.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luna Free Somebody.
네.
그만큼 이제 컴백할 때 주목은 그렇게 많이 받지 못했는데 이 세 곡이 명곡이에요.
네. 지금 다시 들으면 이렇게 좋은 노래가 없어요. 이때 SM 미쳤어요.
맞아. 맞아.
이런 노래들이 많아요, 여러분. 다 들어봐야 돼요, 이런 노래들을.
뮤직비디오도 재밌습니다.
그럼요. 피디야.
<laughs> 아이돌 피디야.
<laughs> 그리고 나서 2019년이 됐습니다.
네.
야, 이때 smtown 콘서트를 해요. 이때가 마지막 에프엑스의 무대였죠.
그래서
와, 세 명이서 무대에 올랐는데 일본에서 했어.
네.
근데 그러니까 나 갔어야지 <laughs> 내가.
그마저도 한국이 아니에요. 이때 안 간 내가 잘못이에요, 그냥.
잘못이야.
이제 직장을 이때 다니고 있었던 게 문제예요, 저는.
이때 이제 멤버들이 울음이 많이 터졌는데 이 울음의 의미가 무엇인가 팬들은 짐작은 하고 있었죠.
그쵸.
네.
뭐 안 할 수가 없었죠, 사실.
계약도 이제 뭐 종료될 시점이었고,
아휴, 그쵸. 그리고 또 앨범이 이 정도로 안 나오고 있었으니 어쩔 수 없다.
맞아요.
사실 그 전에 설레도 있었잖아요. 천상지희님들도 그랬고.
무대 해줘서 고마워요, 이때.
맞아요. 고맙다, 얘들아.
네, 그 공식적인 마지막 단체 활동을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네.
공식적인 해체는 아니고 이제 계약 종료 이후에 이제 멤버들이 각자 활동을 하게 됐는데 요거 얘기 한번 얘기해 볼까요? 루나님은 솔로 앨범, 와, 이거 쭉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야.
다 주옥 같은 노래들이어가지고 한번 쭉 얘기해 주시죠.
네. Free Somebody.
미니 1집
이야. 네. 그런 밤. 아, 여러분 그런 밤 진짜 꼭 들어보셔야 돼.
디지털 싱글 <laughs> 양달님하고 같이.
<laughs> 네.
네.
운다고 여러분 꼭 들어보셔야 돼, 또.
운다고 달라질 리 없겠지만, 이거 슈퍼스타 뭐야 그 SM?
달라질 일 없겠지만. 이야.
거기 맨날 하던 거.
네. 이야.
그리고 마돈나.
야, 마돈나 진짜 여러분.
미날래 미안한 난 여우 같은 기집애 준비돼 있어 now Making my mama proud.
그래서 이게 무대가 없어. 뮤직비디오에 있는데 저 무대를 딱 한 번 하셨는데 이제 루나님 솔로콘에서 한 번 하셨는데 음향사고 때문에 완벽한 무대가 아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아쉬워.
루나님. <laughs> 이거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그리고 솔로 콘서트도 SM 때 한 번 했고, 그다음에 SM 나와서도 또 한 번, 두 번 하셨고, 네.
네. 했는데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잖아요.
네. 네.
루나님이 사랑이었다.
시간 지나면 다 없었던 일 잠시 미쳤다.
그치. 명곡. 우리 지코님 프로듀서로 해서.
이걸 얘기를 해야 돼. 맞아요. 그리고 루나님 뷰티 프로그램 하나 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이상한 기억이 갑자기 났네.
활동을 엄청나게 또 하셨어요.
네.
그렇다고 우리 곁에서 사라진 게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엠버님도 솔로 앨범을 꾸준히 내고 계세요.
꾸준히 해보시죠. 그리고
진짜 좋아하는 곡 있어요.
어떤 거죠?
뭐요?
Baby, we're so lost at sea. We keep running through the
뭐 로스테시 진짜 좋아하고 춤을 계속 연구를 하시면서 댄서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시거든요.
네. 와. 네.
진짜 멋있습니다.
엠버님 유튜브 하셨었죠?
네, 요즘에는 뮤직비디오를 거의 모든 곡에 다 올리고 계세요.
이야, 멋있다.
네. 멤버님 같은 경우는 2024년도에 이제 월드 투어도 도셨고, 근데 한국을 안 왔어.
네. 에릭남님이랑 굿바이 서머 부르셨더라고요. 살짝 서운해요.
어,
Alright, let's keep it going. No more
<laughs> 네.
한국도 좀 와줬으면 좋겠어요.
해주세요.
엠버 와주세요.
뭐야. 원해. <laughs> 그리고 나서 우리 victoria님.
네.
야,
victoria님은 뭐 하고 계시죠?
victoria님, 제가 victoria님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는데 최근에 <laughs> 게임 광고 찍으셨더라고요.
<laughs> victoria님은 중국에서 배우로 완전히 자리 잡았죠.
<laughs> 맞아요. 그리고 지금 엄청난 인플루언서 아니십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와, 명품 협찬을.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음악 활동도 하시고,
月亮照满整面墙。
네.
특히 이제 뭐 멘토나 음악 프로그램, 경연대회, 예, 이런 데서 많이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오디션 방송. 네. 야, 반가웠어요.
네, victoria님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SM하고 의리를 지킨 이제 중국인 멤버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네.
멋있는 누나예요, 진짜.
네.
보통 누나가 아니에요.
<laughs>
야, 그리고 또 영화 <laughs> 하나 있죠.
우리가 알만한 영화를 굉장히 많이 찍으셨는데, 우리가 알만한 영화 뭐 있죠?
네. 엽기적인 그녀 2. <laughs> 원이 아닙니다.
네. 중국에서 주연 배우로 아주 자리를 잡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수정이, 우리 하루 종일 수정이라고 불렀죠.
네.
krystal님.
네.
<laughs>
아, 이 크리스타님도 완전히 배우로 자리 잡았죠. 네.
네.
드라마, 영화에서 계속 나오고, 우리 OST도 많이 부르셨어요?
네. 그럼요. 이게 사실 하이킥으로 시작해서.
네. 네. <laughs> 스튜핏!
<laughs> 야, 진짜 그 다음에 상속자들 굵직굵직해요.
네. 네.
배우로서는 말할 것도 없죠, 지금.
네.
야, 거미집.
이때 기억나시나요?
야, 네.
거미집 보고, 야, 이 물이 올랐구나, 수정이가.
야, 이거 진짜 <laughs> krystal님이, 정수정님이죠, 이때는.
네. 맞죠? 이때 이제 영화에서 정수정으로 활동을 하니까.
네. 네. 이때 시상식에서 오랜만에 경수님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디오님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우, 이름이 참 어려워.
네. 네.
어쨌든 경수랑 수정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laughs> 박진영 무대, 박진영님 무대.
아, 짤이 돌았죠. 그 박진영의 충격적인 무대를 이제, 표정 관리 못하는 짤로 유명하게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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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krystal님도 이제 디지털 싱글을 내셨었어요.
네, 냈었죠.
2017년 2월 15일에 글렌체크의 김준호님하고 어떤 곡 내셨죠?
I don't wanna love you.
I don't wanna love you.
이야, 이야.
엇박의 향연. 좀 듣기가 힘들긴 해요.
그렇죠.
이게 어려운 음악이야.
맞아요. 저 사실 포기했거든요, 저는.
그래도 <laughs> 이제 그래도 krystal의 음색이 너무 좋고 이때 행사를 많이 했어요.
네.
저기 청담동에서.
음.
<laughs> 그래서 거기 한번 갔던 기억 나고 새록새록하네요.
음. 야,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우리 또 빠질 수 없는 멤버가 있죠. 설리님.
네, 우리한테 가장 소중한 별이 된 설리님.
네, 비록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녀가 담긴 앨범과 필모가 벌써 많아요.
맞아요.
한가득이에요.
네, 언제든 다시 들을 수 있어서 추억하려면 할 수 있는 게 너무 소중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설리님의 솔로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활동?
고블린.
내 맘 숨 쉬는 모든 것.
야, 노래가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뮤직비디오가 어떤 그 핑크테이프의 티저를 계보를 이어가는 그런 느낌이
네, 감각적이고 예쁘고. 야, 이때 방송이 있었잖아요, 사실.
좋아요. 네네.
방송.
진리상점 대표가 되어 있습니다. 나를 만나러 와주셨구나.
그리고 설리님은 옛날부터 연기로 데뷔하셨어요, 사실.
<laughs> 그쵸. 우리가 지금 앞에 2010년 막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번엔 2005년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네.
<laughs> 뭐죠?
아, 서동요. 어린 선화공주 역으로.
진짜 이쁘게 한번 봐야 돼.
네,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귀여웠어.
그리고 드라마는 아름다운 그대에게 주연으로 나왔고요.
이야.
구제이 역으로.
그럼요. 이것도 일본 원작이죠.
네. 그리고 영화도 여러 편 찍었는데 많이 알려진 거는 해적으로 많이 알려졌죠.
네. 네. 네.
이 담비로.
네.
그리고 보셨나요? 그 넷플릭스의 페르소나 sulli 해서 이제 설리의 인터뷰 형식인 영화 한 편이랑 그다음에 설리가 찍은 단편 영화 하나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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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마음 아파서.
저는 봤어요. 보고 너무 좋았어요, 진짜. 설리를 다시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때 활동하고 우리한테 어떤 인상을 줬던 건 사실이잖아요.
맞아요.
네. 이제 저는 이제 추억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그 루나님이 운다고 앨범에서 안녕 이대로 안녕이라는 곡을 만들었어요.
네.
안녕 이대로 안녕 이대로 안녕 오늘도 기다릴게.
그래서 팬들은 이 곡으로 아마 설리님을 많이 추모하고 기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맞습니다.
뒷얘기를 좀 하자면 이제 루나님이 콘서트에서 하셨던 얘기인데 루나님하고 설리님하고 같이 키우던 강아지가 있는데 이제 그 강아지를 지금은 루나님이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의 어떤 시선으로 이제 본 어떤 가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너무 슬퍼.
안녕 이대로 안녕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네, 이렇게 운다고 앨범이 좋은 앨범입니다. <laughs> 여러분 꼭 들어보세요.
맞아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의 어떤 에프엑스의 얼굴, 이제 진리, 설리님까지 얘기를 나눠봤고요.
네.
아이돌.
피디야.
그럼 우리가 이사돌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에프엑스는 진짜.
그쵸. 네. 에프엑스가 이대로 끝난 걸까요?
에프엑스는 공식적으로 해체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에서도 해체한 적은 없어요.
네. 맞아요. 멤버들이 다시 모이고 싶다는 말을 했죠.
그쵸. 그래서 팬들은 아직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긴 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좀 모이고 싶다는 말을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따로 하지 말고.
<laughs> 맞아. 그리고 작년에 저희 설레발 좀 떨었잖아요.
아, 훈한 티비.
네. 요즘에 에프엑스 재결합 소식까지는 아니고, 뭐라 그러지?
그냥 소문? <laughs>
중국에서 이제 후난티비 거기서 에프엑스 재결합이 어쩌고저쩌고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 사실이던 아니던 그만큼 이제 에프엑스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에프엑스도 대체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에프엑스는 진짜 중국에서 재결합하는 게 더 <laughs> 가망성이 있는 것 같아요.
좀 가망성이 있죠. 아, 가만 안 둔다.
에프엑스 실루엣을 막 이렇게 해서 컴백을 하니 마네 막 이런.
그니까 가만 안 둔다 진짜 훈한 티비. <laughs>
근데 그때 우리끼리 했던 얘기 있잖아. 한국이 아니라 중국에서 모이면 좀 가능성이 있겠는데.
그니까. 맞아요. 송치인 누나가.
네, 그리고 amber도 중국에서 활동을 또 하고 있고.
<laughs> 맞아요. 그리고 또 생각해보면은 시간이 많이 지났다고 해도 베이비복스님들도 얼마 전에 뭉쳤어요.
네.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SM 이번 30주년 콘서트에서도 이제 선배 가수들이 나왔었잖아.
맞아요. HOT 분들 두 분 나오셨고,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한 분, SES의 바다님, 바다 누나, 큰 S, 무대는 안 하신 유진 누나 <laughs> 이렇게 나왔죠.
그치. 네. 바다 누나. 네. 그래서 혹시 여기 나오진 않을까? 약간 기대를 했었죠.
설렘을 많이 줬죠.
설레발을 좀 <laughs> 많이 쳐가지고 언젠가는 또 이제 볼 수 있는 날이고, 꼭 30주년이 아니어도 31주년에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40주년, 50주년까지 기다릴 거예요. 베이비복스의 설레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아직까진 기다릴만 하다.
맞습니다. 네.
<laughs>
정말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리고도 싶고, 이렇게 연불 외듯이.
네. 맞아요. 진짜, 진짜 여러분 제발.
이렇게 우리가 사랑했던 에프엑스 음악과 멤버들의 현재까지 정리를 해봤는데, 정말 이대로 사라지기 아쉬운 아이돌이죠.
네. 맞아요. 그리고 좀 개인적인 그런 얘기도 한데 우리 퇴근길 루나님 연극 때 함께 했었잖아요.
네. 그쵸.
그때 루나님이 왜 이렇게 우리 미우들 많이 왔냐고.
맞아.
라고 했는데 제가 그때 <laughs> 루나님 톱스타시잖아요 <laughs> 라고 하니까 되게 당황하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아, 톱스타죠.
그런
그리고 루나님 이제 종종 팬들하고 소통하시거든요. 그때 이제 공연을 그래도 꾸준히 하시니까 팬들 많이 와가지고 기운 넣어줍시다.
네. 넣어줍시다. 그리고 루나님은 항상 미유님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미유인 게 너무 행복한 요즘입니다.
맞아요. 오, 눈물 날 뻔했어 방금. <laughs> 이게 바로 <laughs> 사라지면 안 되는 이유예요.
네. 맞아요. 첫 번째, 뭐죠?
네, K-팝이 나아갈 길을 제시를 했습니다. 우리 에프엑스가.
네, 이미 해놨죠.
맞아요. 역사에 빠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핑크테이프 얘기는 저희 제 교과서에 실려도 돼요, 이거는.
그쵸. 사실 에프엑스 같은 음악을 하는 후배 걸그룹들이 아예 컨셉을 잡고 나왔죠.
공원소녀라고 있었어요.
네.
<laughs> 지금은 또 아쉽게 됐지만.
네, 그리고 곡마다 어떤 에프엑스의 실험적인 면들을 좀 모티프로 따서 하는 분들도 많았고, 네.
네. 그리고 또 사실 에스엠의 정체성입니다.
네, 이거는 공공연한 에스엠만 모르는,
맞아요. 너네 에스엠은 몰라요.
네, 에스엠만 모르는 사실이에요.
<laughs> 그리고 가장 큰 이유죠.
네, 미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기다립니다.
네, 언제까지고 기다릴 거예요.
야, 맞아요. 재결합 소식 많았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투애니원이 뭉쳤듯, 베이비복스가 다시 뭉쳤듯.
맞아. 2세대 걸그룹들이 좀 뭉치기 시작하면서 저희도 좀 기대를 하고, 꼭 그렇지 않더라도 지금 이 상태로도 되게 만족을 사실 하고는 있어요. 근데 왜냐면 각자 열심히 해주고 가리에서 너무너무 우리한테 매체를 통해서든 무대를 통해서든 볼 수 있는 걸 주니까 너무너무 좋은데 딱 한 번만이라도.
<laughs> 맞아요. 저는 그렇게 춤추는 수정이가 보고 싶네요.
<laughs>
<laughs> 야, 수정이 춤 진짜 잘 춰요.
아, 그치. 그치.
머리를 그렇게 잘 돌렸어, 제트별 때.
얘들아, 잊기 전에 한번 하자.
<laughs> 얘들아, 관전은 소모품이야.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에프엑스. 저 이거 이사돌 하고 나니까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요.
근데 이거 <laughs> 1년 만에 했어요.
네. 저희가 사실 중간에 했는데 자꾸 컴백을 하셔가지고. <laughs> 네.
날려먹었어요. 저희 사실대로 말했죠. 저희 빅스 편을 준비를 했었는데, 야, 그 다다음 날인가? <laughs> 컴백 기사가 떠가지고.
맞아요.
<laughs> 그리고 또 한 번 더 있었어요.
네.
에버글로우님들.
에버글로우님들.
에버글로우님들도 얘기하자마자, 야, 컴백을 하셨습니다.
아,
영상은 사라졌지만 사실 컴백을 하시고 계속 쭉 활동을 하신다는 게 저희는 더 기쁘니까요.
네. 맞아요. 염원이 이루어진 순간도 있었잖아요.
여자친구?
네.
저희
은비, 아, 신비야. <laughs>
진짜 소리 질렀잖아요. 우리 이사돌에서 저희가 그렇게 다시
네.
재결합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무대 한번 또 보고 싶다 해서 재결합하길 바랐던 우리 여자친구가 1월 달에 콘서트를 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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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제가 또 왜 신비 외쳤겠어요. 아이 컨택을.
<laughs> 맞아, 맞아. 기가 막히게 했지.
아, 맞아. 우리 거 혹시 봤니?
그냥 커서 본 거야.
<laughs> 맞아. 이렇게 둘이 있었는데 얼마나 컸어 또.
네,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컴백할 때까지 그리고 무대를 할 때까지 저희는 이사돌 멈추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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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만납시다.
안녕, 우리 미우들도 행복하세요. 에프엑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다들 건강하고.